더불어민주당이 본인들이 무엇을 얼마나 파괴했는지에 대해서 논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에서 제일 야당이 해야 될 역할 스스로 포기해버린 점도 잊지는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철수 대표가 어떠한 방식의 단일화 과정을 통해서든 서울시장 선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단일화 얘기만 하게 되니까 네. 서울 시민들이 생각하고 있는 민생 문제가 사라지고 있다고 하는 게 제일 걱정스럽고, 그냥 우리 미워도 다시 한번 찍어주라 이렇게 음. 얘기하는 건, 그거는 저는 뭐 집권 여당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당보다 더 적극적으로 변화하고 야당보다 더 열심히 대한민국 미래에 대한 구상을 하고 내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먼저 더불어민주당이 파괴한 현실에 대한 고민이 우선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에서 다수의 힘으로 아, 토론회장을 봉쇄시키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경우 우리 사회의 공정과 관련해서 커다란 혼란을 어, 야기를 했고, 그 뒤를 이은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검찰을 향해 윽박지르고, 윤미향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정의기억연대라는 시민단체 활동을 하면서 횡령 등의 의혹으로 지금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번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한 우상호 의원은 친일 세력의 반인권 세력의 부당한 공세이다라고 하면서 우리 사회의 공정과 상식을 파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본인들이 무엇을 얼마나 파괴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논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라고 하는 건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야가 동시에 같이 책임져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공수처를 제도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특히나 저 제일 야당의 경우에는 되게 무책임했어요. 논의 자체를 안 하려고 그러고요. 보다 합리적으로 국회에서 정치를 논하고 국민의 민생을 논하는 그런 역할을 같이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국회는 어, 여야가 함께 책임을 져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국회는 민의의 전당이기 때문에 다수의 국민의 의견뿐만 아니라 소수의 의견까지 모두 이 전당 안에서 논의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십일 대 국회 들어서자마자 국회의 구성부터 해서 국회가 원활하게 기능하고 작동하지 못하도록 한 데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더불어민주당에 있고, 국회의 기능과 역할을 파괴한 부분에 대한 책임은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야 간에 서로 네 탓이다 내 탓이다 이렇게 하던 논쟁 얘기로 중심으로 서울시장 선거가 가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정무위원회, 뭐 그다음에 산자위원회, 국토위원회 전부 다 야당에게 양보하겠다는 게 저희들 입장이었습니다. 그 야당의 상임위원장이 방망이를 쥐고 얼마든지 더 깊은 논의를 하거나 할 수 있었는데 그런 거 다 가져가 버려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국회에서 제일 야당이 해야 될 역할 스스로 포기해버린 점도 잊지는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 년 이후에 서른여덟 명의 국회의원, 다섯 명의 광역단체장이 공직선거법 위반이나 부패 등의 사유로 보궐선거의 원인을 어, 초래했습니다. 이제 와서 부산의 오거돈 시장 그리고 서울의 박원순 어, 시장의 귀책 사유로 보궐선거가 치러질 상황이 되자 민주당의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불가피하다라는 그런 궤변을 변명처럼 사용하면서 후보자를 어, 냈습니다. 당원의 규정된 방식으로 책임 있는 그런 정당의 모습을 보여줄 수는 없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귀책 사유를 제공한 정당으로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너무 송구하고요. 그리고 서울 시민들, 부산 시민들에게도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피해자와 그 가족분들 그리고 그 지인분들에게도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후보를 내고 국민들에게 선거를 통해서 더 나은 정책과 더 나은 삶을 약속하는 것으로 책임지기로 했고요. 반성하는 모습으로, 성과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당의 이제 입장이 과거평가 위주냐 아니면 미래 정책 위주냐의 어떤 승부수가 좀 다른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민심의 향방이 어떤지 한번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이건 한국갤럽의 조사 결과인데요. 어, 서울 시민들이 보여주는 이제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팔 퍼센트, 국민의힘 이십삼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이제 민주당이 우세한 거로 나오고요. 부산에서는 이제 민주당 이십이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육 퍼센트로 국민의힘이 십사 퍼센트 포인트 앞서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 반면 또 다른 이제 기관인 리얼미터에서 조사한 결과는 좀 정반대의 모습을 나타내는데요. 서울의 경우 민주당이 이십칠 점 이 퍼센트, 국민의힘이 삼십일 점 사 퍼센트로 국민의힘이 오히려 또 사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앞서고 있고, 한편 이제 야당의, 어, 그러니까 부산인 경우에는 민주당, 민주당이 삼십일 점 삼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팔 점 칠 퍼센트로 민주당이 또 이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조금 높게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민심이 딱 정해져 있는 상태는 또 분명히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요. 일단 이제 권은희 의원께 이제 드릴 질문은 아무래도 단일화 문제죠.
국민의당은 하나의 경선 무대에서 단일화된 후보를 선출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고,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의 후보를 뽑고 일 대 일의 방식으로 단일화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아, 그러한 어, 선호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안철수 대표가 어떠한 방식의 단일화 과정을 통해서든 후보가 되면 후보로서, 후보가 되지 않으면 야권의 중요한 인물로서 서울시장의 선거에 음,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예.
부동산 정책은 어떻게 할 거냐, 또 지역 보건 관련해서는 어떻게 할래, 이런 얘기들 다 사라지고 단일화 얘기만 하게 되니까 서울 시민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민생 문제가 사라지고 있다고 하는 게 제일 걱정스럽고, 두 번째로 자기들끼리의 이 경, 경쟁 과정의 결과에 따라서 아마 안철수 후보와 반드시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네.
어, 이렇게 또 생각하는 분들도 뭐 없지 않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뭔가 미래지향적인 어떤 안들을 계속해서 내시고 계신데, 이런 식의 어떤 정책들을 어떤 식의 의미로 서울 시민과 부산 시민에게 얘기하실 수 있을지 한번 여쭙겠습니다.
전혀 다른 세상이 왔어요.
사회공동체가 겪었던 끔찍한 그 혼란과 고통, 사회공동체 구성원들이 같이 그걸 견뎌주고 그 강을 건넜기 때문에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전혀 다른 사회복지 시스템, 전혀 다른 새로운 사회계약, 이런 것들 필요하다고 저는 봐요. 물론 일 년짜리 보궐선거입니다만 초석을 놓는 겁니다.
아무리 시대가 전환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국가 부채 비율이 관리되어야 되는 상황임은 그것은 불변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 사 년간 국가 부채가 삼백 조를 넘어서 이제 내년에는 천 조를 돌파하게 되는 위기관리 상황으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이십 국가에서요, 재정지출 규모가요, 십조 달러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지디피 지출이 삼십구 퍼센트가 더 늘어났고요. 미국은 삼십이 퍼센트, 영국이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우리 이제 십오 퍼센트 전년 대비 늘어난 상태입니다. 저는 더 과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